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타고난 성격을 알아보고 인격을 높여가는 성장 채널 윤태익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
아이고, 요즘.
그럼 둘은 얼마큼 사귀었어요? 사 년? 근데 왜 결혼 안 했어? 아, 날짜 잡았어요? 오, 박수, 박수. 오, 결혼하기로? 나는 결혼 예찬론자야. 그만큼 꼰대지 뭐. 어, 결혼은 나는 하는 걸 찬성하는 편이에요. 결혼이라는 게 왜 하는가도 알아야 되고, 결혼을 왜 할까? 이게 그냥 하는 건 아니고, 이게 어떤, 어떤 엄청난, 엄청난 공부예요. 엄청난 공부예요, 결혼이라는 게. 우리가 이제 결혼을 한다는 거는 이제 인생 공부하기 시작하는 거야. 나 혼자 살 때는 뭐 그런 게 별로 없는데, 둘이 살기 시작하면 이제 둘 간에 뭔가가 있을 거고, 또 애가 생기면 또 애하고 삼각관계, 이런 또 상관관계 생기고, 또 이렇게 하면 또 여기 친정 엄마가 있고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있고, 또 이 상관관계가 생기고, 그러니까 이 상관관계 속에서 내가 인생을 배우는 거야. 공부하고 그 어려움도 견뎌가고 또 즐거움도 느끼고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살고, 또 애를 낳으면서 키우느라고 또 고생을 많이 해. 어? 근데 또 키울 때 보람도 있어. 아, 그래서 애들은 이러잖아. 세 살 때까지가 엄청난 기쁨을 줬다는 거야. 우리 사람들은 키울 때는 힘들었다 그러잖아. 아니래. 기쁨을 엄청 준 거래. 그 다음에 속삭여도 이미 난 너가 삼, 삼 년 동안에 내가 너를 이뻐하고 귀여워하고 어머 막 깨물어주고 막, 막 이랬잖아. 내 새끼를. 그게 엄청난 거래요. 그게 이제 그래서 그 다음에 속을 새기는 거는, 아유, 네가 이미 나한테 기쁨을 다 줬다. 삼 년간. 그래서 나머지는 상관없다. 이렇게 하고, 특히 내가 결혼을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, 세상은 뿌린 대로 거둔다 그래요. 내가 주는 게 있어야 받을 것도 있어요. 내가 받기만 한 사람은 어, 빚진 거야. 젊은 사람들은 결혼하라고 하거나 뭐 그런 예찬론자를 보면 꼰대니 뭐 네가 사람을 어, 자기 시대와 달라졌는데 요즘 시대가 얼마나 어려운데 결혼하라 그러냐는 둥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잖아요. 뭐 그 사람 의견이니까 뭐 나는 거기 반대하고 싶진 않은데, 내 의견은 이렇다는 거야. 이제 나이가 들은 사람 입장에서 어, 병원을 자주 가 내가. 나이가 들었으니까. <laughs> 이제 이게 고장 날 때가 됐잖아. 우리 차도 십 년, 이십 년 타면 고장 나잖아. 소리 나고, 그죠? 그럼 헤드라이트도 또 바꿔야 되고. 가보면 나이가 드신 나보다 훨씬 많은 팔순 막 이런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자식들이 다 데려와. 그냥 이러고 와. 근데 만약에 그걸 보면 이 뿌린 대로 거둔 거야. 자기가 그 자식을 키웠잖아. 그 자식이 이제 그 공덕으로 부모를 어, 모시는 거야. 어. 나, 키, 나 키워주신 그 은혜에 내가 나머지는 또 보답하는 거야, 그게. 어, 그래서 병원도 모시고 가고 또 뭐다. 근데 그 모습이 난 너무 아름다운 거야. 근데 저, 저 어른이 만약에 혼자 살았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? 누가 데려올까? 그치? 노인네들이 혼자 오는 사람이 있어. 막 와가지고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등록도 할 줄 모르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. 아니면 그냥 오지도 못하고 그냥 혼자서 죽어가는 노인도 많겠지. 뭐가 없어서. 보호자도 없고 돈도 없고 뭐 이러니까 이 보장을 받지 못하잖아. 그래서 사각지대라 그러잖아. 그런 거 보면 그 부모들이 데려와서 엄마 이리 와 그러고 팔짱 끼고 데려다니고 뭐 수술 뭐 하고 뭐 그래도 뭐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돌보잖아. 난 그런 게 좀 힘들지 물론. 어. 근데 자기 키울 때는 엄마가 힘 안 들었겠어? 그렇죠. 그런 거 보면 쌤 쌤인 거야. 또 엄마를 모시면서 또 엄마의 은혜에 대한 보답도 되고 또 그것도 공부야. 내가 엄마에 대한 거, 부모에 대한 사랑, 그죠? 그걸 보면서 나는 지금이야 젊은 사람들이 내가 쌩쌩하니까 사십, 오십이 돼도 나 혼자 먹고 살고 이거 막 즐기는데 좋잖아. 남 뭐 애들한테 학원 보낼 필요도 없고 키울 필요도 없고 고생할 필요도 없고 막 이러잖아. 지가 늙어보라고 그래. 얼마나 피눈물 나겠어, 그지? 누가 자기를 데리고 저거 하겠으며 누가 자기를 돌봐주겠으며 거기서 치매까지 걸려봐. 누가 어떻게 하겠으며, 그지? 그런 의미에서 보면 결혼이라는 거는 참 아름다운 거고 자식을 낳아서 양육하는 거는 내 기쁨을 위해서 키우는 거야. 근데 사람들은 그걸 고생이라고 그래. 그걸 몰라서 그래. 난 내 자식도 키워봤지만 정말 기쁨이었고, 왜냐면 자식이라는 게 그 뿌듯함이 있거든. 그 자식으로만 인해서 고생도 있지만 자식으로 인해서 뿌듯함도 있는 거야. 아마 두 사람 부모들이 결혼시킬 때 얼마나 뿌듯한지 모를 거야. 결혼을 하게 되고 얘들이 가정을 꾸리고 또 손주 나면 그냥 손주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안달이 나서 좀 어떻게 갔으면 좋겠는데 눈치가 보이고 또 뭐 이러고 못 가고 막 이럴 때가 있잖아, 그지? 결혼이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선택을 잘 하셨다라고 해주는 거야. 네. 그러려면 또 내 입장에서도 잘 살아야 되잖아요. 내 부모, 나를 키워준 부모 입장에서라도 내가 잘 살아야 효도야. 그렇죠. 어. 그러려면, 잘 살려면 정말 중요한 게 나는 어떠한 사람이고 내 배우자는 어떠한 사람이라는 거를 알고 결혼해야 돼. 어. 근데 결혼하기 전에 알고, 결혼하기 전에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겠구나, 나는 뭐를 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서로 알고 결혼하면 훨씬 수월하죠. 그 다음에 여기 왔잖아요. 온 김에 장인, 장모, 친정, 엄마, 아빠, 예를 들어서 시어머니, 시아버지도 아는 게 중요해. 그것까지도 생각해보자는 거야, 나중에 확대되면. 어. 그것도 아는 게 너무 중요해요. 그거 모르고 가면 나중에 문제 심각해져. 둘은 잘 사는데 부모 관계가 문제 생기잖아. 어. 그게 키포인트가 성격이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